안녕하십니까? 네, 요즘이 이용하기 좋은 철이 돼서 이 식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국화과의 단풍잎 돼지풀입니다. 단풍잎을 닮았습니다. 네, 북미 원산의 귀화식물이고요. 과거에 미군 부대에 들어오는 물자에 섞여 들어와서 퍼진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경기 북부 지역 길가나 하천가, 논밭둑을 점령하다시피 했습니다. 네, 키는 삼, 사 미터까지 크게 자라고요. 늦여름에 노란 꽃가루를 아주 많이 날립니다. 호기 질환을 유발합니다. 이 단풍잎 돼지풀은 아주 쓸모없는 식물로 인식이 되었고요. 생태교란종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이 단풍잎 돼지풀을 비롯해서 돼지풀, 서양 등골나물, 가시상추, 애기수영, 가시박, 환삼덩굴 등 열여섯 종이 생태교란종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식물이 다른 식물의 생장을 방해하고 또 꽃가루 때문에 호흡기에 나쁜 것 외에는 독성이 없고요. 국화과 식물입니다. 대부분 국화과 식물들이 좋은 나물과 약재입니다. 곰치나 참치 등 수많은 취나물 종류들, 또 고들빼기, 왕고들빼기, 씀바귀 같은 나물들, 쑥 종류, 엉겅퀴 종류, 민들레 등이 다 국화과 식물입니다. 네, 약효에 대한 자세한 연구는 아직 없는 것 같고요. 앞으로 연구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 단풍잎 돼지풀은 나물로 아주 좋습니다. 참고가 될 것 같아서 댓글을 몇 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정경주님은 미국에선 나물로 먹는다고 해서 작년부터 먹고 있습니다. 아무리 크더라도 데치면 엄청 부드럽고요. 취나물 향이 나고 된장국, 부침개, 묵나물로 아주 맛있습니다. 또 박소울님은 어린순을 데친 후 들기름에 양념해서 살짝 볶았더니 취나물 향이 나고 너무 맛있습니다. 데친 후에 간장, 참기름, 다진 파마늘을 넣고 무치거나 볶아 먹으면 향이 좋고요. 맛있습니다. 또 전이나 된장국, 묵나물로도 좋습니다. 김국혜님은 맛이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향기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 남들이 식용한다는 것을 모르니 나만의 나물입니다. 두릅처럼 향기 또한 좋습니다. 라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네, 댓글을 소개드렸고요. 이 단풍잎 돼지풀은 크게 자라도 부드럽습니다. 위쪽 순을 통째로 끊어서 나물로 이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산야초들은 공통적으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몸속 염증이나 암 같은 질병에 좋습니다. 또 나물로 많이 이용하면 무섭게 번지는 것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습니다. 네, 같은 생태교란종이지만 가시상추가 나물도 좋고요. 몸에 좋다고 알려지면서 요즘 인기가 많습니다. 이 단풍잎 돼지풀도 많은 사람들이 찾는 나물 약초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단풍잎 돼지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